오케이. 줄넘기 할 때 무슨 생각하면서 해?
하나라도 더 하면은 하나라도 더 하면 살 빠지겠지.
진짜 얘는 독한 애예요, 진짜. <laughs> 제가 같이 해봐서 아는데
저는 딱 제가 천 개를 만약에 잡고 가면은 천 개만 해도 와 너무 힘들다, 오늘 진짜 너무 수고했다 이러면서 빨리 가자 이러는데 얘는 형 천 개까지 했으니까 오백 개만 더 하죠 이러는 애예요. 진짜.
근데 실은 제가 개수를 세거든요.
무조건 끝이 없어요.
근데 선우 형이 개수를 이게 이거 하는데 잘 못, 못 세더라, 안 세더라고요.
예, 저 잘 안 세요. 예. 맞아.
그래가지고 제가 두 개 하나씩 했습니다.
진짜로?
근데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땀이 많이 나죠. 이천 개 했으니까 천 개 하려던 걸.
야, 너 이천 개 했다고?
<laughs> 형, 저 형도 이천 개 했어요 저번에.
그래서 너가 나보고 체력 좋다 했구나.
네, 근데 제이 형이랑 할 때는 제이 형 그냥 다 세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딱 두 개 하나씩 세니까 너 왜 제대로 안 세?
아, 그래.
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딱 들켰죠. 그래갖고 제이 형 딱 천 개 되기 전에 아 힘들어 아, 아 이러고 끝냈죠.
와, 얘 진짜 대박이다. 난 이천 개 했는데.
네. 이천 개까지는 아닌데 한 천팔백?
야, 솔직히 아니야. 우리 이천 개 했어. 그때 얼마나, 얘 진짜 대박이었어, 그때.
그때 많이 하긴 했죠.
진짜 많이 했어.
안무 연습 때보다 땀 많이 났어요.